아내가 여자를 데려왔어요. 그날 밤 우리는 셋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빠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올해로 결혼한 지 20년이 됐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미스코리아를 데리고 살아도 다 똑같다고요. 우리도 처음엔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눈만 맞으면 어디든 가리지 않았던 때가 있었죠. 아마 신혼 때 했던 게 평생 살면서 했던 것보다 더 많았을 겁니다. 애 낳고 나서부터 서로 애 키우고 사는 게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점점 부부 사이가 멀어졌어요. 게다가 부부 관계도 연중 행사가 되더니 이제는 아예 하지도 않아요. 남녀 사이라는 게 말이에요. 서로 스킨십도 있어야 정도 붙고 그러는 건데 이제는 가족이랄까 그런 익숙한 애들 엄마, 애들 아빠 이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렇다고 우리 부부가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상담도 받아보고 같이 연구도 하고 그랬는데 말이죠. 별 감흥도 없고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저녁을 먹고 아내가 냉장고에서 맥주 2캔을 꺼내더군요. 오랜만에 한잔 할래? 웬일이야? 분위기 잡고. 그렇게 한 캔 두 캔 마시면서 애들 이야기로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내가 한숨을 쉬더니 뜬금없이 저를 보며 말하더군요. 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 뭐가? 아니, 우리 관계 말이야. 글쎄, 나도 잘 모르겠다. 아내는 한참 생각에 빠진 듯 하더니, 자기야, 이제는 좀 새로운 걸 시도해봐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그 말이 무슨 뜻인지는 그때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퇴근하면 늘 거실에서 같이 TV를 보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은 혼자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전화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누구랑 전화해? 그냥 친구. 예전보다 통화도 잦아지고 문 닫은 안에서 웃음소리까지 들리더군요. 게다가 약속이 부쩍 늘었어요. 술 마시고 늦게 들어오는 날도 있었습니다. 며칠 전에는 못 보던 옷이 하나 걸려있더라고요. 아내는 늘 편한 옷만 입던 사람이었는데 몸에 붙는 타이트한 스타일이었죠.
이거 새로 샀어? 아니, 친구가 줬어. 나한테 어울릴 거라고. 자기 스타일 아니잖아. 왜 나는 이런 옷 못 입어? 아내는 신경질 섞인 말투로 말했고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약속이 없는 날에는 답답하다며 동네를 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전에 향수를 뿌리는 거예요. 답답해서 나간다는 사람이 향수는 왜 뿌릴까? 참 아이러니했어요. 그렇다고 늦게까지 또 밖에 있는 건 아니었지만 뭔가 자꾸 달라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이불 속에서 휴대폰을 붙잡고 있었어요. 자다가도 그 불빛이 신경이 쓰였습니다. 아내는 확실히 예전과 달랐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여자가 느지막이 바람이 단단히 난 모양이었어요. 늦게 바람난 사람은 답도 없다더니 아내는 제가 첫 남자였고 참 순진한 여자였거든요. 이걸 어찌해야 하나 심증만 있고 물증이 없으니 일단은 두고 보기로 했습니다. 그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애들이 영어 캠프를 가 있어서 집에는 우리 둘뿐이었어요. 퇴근하고 오니까 식탁 위에 안주가 차려져 있더라고요. 아내는 평소보다 훨씬 신경을 쓴 차림이었어요. 화장도 진했고 향수 냄새가 평소보다 짙었어요. 오늘 무슨 날이야? 그냥 오랜만에 한잔하고 싶어서. 아내는 아내가 아껴주던 와인병을 꺼내왔어요. 아내가 기념일에나 먹던 와인이었는데 아끼던 와인까지 따라 놓은 걸 보니까 뭔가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어요. 아내가 잠깐 나가더니 누군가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처음 보는 여자였죠. 얼굴은 조신해 보였지만 몸매는 글래머였어요. 그 조합이 이상하게 시선을 끌더군요. 자기야, 전에 말했던 친구야. 옷 줬던 그 친구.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네요. 미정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셋이 마주 앉아 그렇게 술을 마셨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금세 분위기가 풀렸죠. 그녀는 시원시원한 성격이었고 웃을 때마다 나도 모르게 시선이 갔습니다. 아내는 그런 나를 보면서 피식 웃더군요. 그녀가 잠시 화장실에 간 사이 아내는 내게 다가와 말하더군요. 자기야, 쟤 어때? 뭐가? 아까부터 보던데? 에이, 무슨 소리야. 괜찮아. 오늘은 내가 허락할게. 그 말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을 했어요. 잠깐 편의점 다녀올게. 무슨 말인지 알지? 아내는 그렇게 나갔습니다. 그때 화장실 문이 열리고 그녀가 나왔어요. 아내가 없는 걸 확인하더니 내 옆으로 슬쩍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어요. 괜찮아요, 오빠. 미정이가 허락한 거 알아요. 저 사실 궁금했거든요. 그렇게 칭찬하길래 진짜인지 오늘 알 수 있을까 해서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내 시선을 붙잡고 그 짧은 순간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그 상황에서 버틸 수 있는 남자가 얼마나 될까요? 머리는 안 된다고 외쳤지만 몸이 이미 대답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한껏 달아올라 있었고 입가엔 미소가 번졌습니다. 숨을 길게 내쉬며 이제 알 것 같네요. 맞네요, 진짜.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아내가 들어왔죠. 아내는 잠시 우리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우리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그날 밤 우리는 셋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가끔 그렇게 셋이 함께했어요. 누가 먼저 정한 것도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웃고 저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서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알고 있죠. 그리고 난 너무나 늦게 알았습니다. 결혼 20년 만에 아내의 새로운 취향을요. 내가 모르던 아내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제 그게 싫지 않은 건 솔직히 나도 이제는 모르겠습니다. 오빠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저도 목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 오빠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